시편 백십구 편 이제 칠십삼 절에서 팔십 절 말씀인데요. 어, 이번 연을 시편 기자가 알파벳 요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드는 손이라는 상형 문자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손으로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일입니다. 일. 그래서 손은 사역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손으로 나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드는 신의 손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또 우리는 요드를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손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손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나타났는데 예수님이 영인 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을 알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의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손, 손이 야드입니다. 야드. 그러니까 예수님의 손도 요드로, 아, 요드로 시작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못 박히신 그 예수님의 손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번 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손이 자신을 지으신 것을 깨닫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진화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손을 바라보는 신앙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알파벳 요드로 시작하는 이 칠십삼 절에서 팔십 절 말씀을 원문 성경을 통해서 한 절 한 절씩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백십구 편 칠십삼 절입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야데카 아수니 바예코 네누니 하비네니 벨르메다 미츠오테이카.
입니다. 시편 기자는 주님의 손이 자신을 만들었고 세우셨으니 자신이 주님의 십자가 복음의 계명을 배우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의 십자가 복음을 배워야 합니다. 자, 여기서 나를 만들고라는 단어가요, 아사입니다. 아사. 아사인데요. 일하다, 행하다, 만들다. 자, 라는 뜻입니다. 자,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에는 네 가지 창조가 있습니다. 네 가지 창조가 있습니다. 다음에 요 네 가지 창조에 대해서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네 가지 창조인데요. 첫 번째가 바라 창조입니다. 바라 창조입니다. 무에서 무를 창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야차르 창조가 있습니다. 야차르입니다. 어, 무에서 유로 창조하는 것이고요. 야차르가 유에서 유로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사 창조가 있는데요. 아사 창조는 유에서 유의 창조인데 이것은 이제 인테리어 하는 창조, 계획하는 창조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바나 창조가 있습니다. 바나 창조. 바나 창조는요, 건축하는 창조예요. 유에서 유 창조입니다. 자, 요 네 가지 창조에 대해서 창세기, 창세기 일 장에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다음에 제가 한번 함께 나눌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나를 만들고라는 창조가 아사 창조예요. 일하다, 행하다, 만들다라는 뜻인데요. 이 아사 창조는 인테리어 하는 창조, 계획하는 창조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본문에서는 계획하는 창조로 어, 해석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냥 즉석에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이미 모든 계획을 세우시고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 능동의 동사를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계획하시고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완료 시제를 사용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계획하신 대로 만드셨는데 완벽하고 완전하게 만드셨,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후회하거나 다시 고치거나 없애거나 하지 않을 정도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완벽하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대로 후회하지 않고 원하신 대로 자신을 만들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아사창조와 연결된 말씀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사람을 만들고 바로 아사창조입니다. 그럼 사람은 내가 사람이죠. 그러니까 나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자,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 즉 나를 만들기 위하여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교하고 완벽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기서도 완료 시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들은, 구원받은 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나를 만들 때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었습니다. 죄가 없는 상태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의 원죄를 가지고 이 땅에 육신의 몸으로 태어나면서 그 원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찌그러진 거예요. 망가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원죄와 자범죄 문제가 해결받고 구원받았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만들고 세워주셨사오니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여기서 형상이 첼렘입니다. 첼렘.
멤은 물에서 온 상형 문자이죠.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은 말씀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인 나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도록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양이 데무트입니다. 데무트예요. 데무트. 뭐죠? 데무트예요. 구원의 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문을 통과하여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운명이 전환된 자는 양손에 못 박혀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형상에도 말씀을 의미하는 멤이 들어가 있고 모양도 말씀을 의미하는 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말씀대로 모양대로 만들었다는 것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을 때, 이 땅에서 예수 원죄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때는 그 죄로 인해서 모양, 형상과 모양이 파괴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양손에 못 박혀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부터 말씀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반드시 말씀을 먹어야 살아요. 말씀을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여 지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우리들도 십자가 복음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알아야 돼요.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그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 복음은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 복음은 신비입니다. 밭에 감춰진 보화와 같은 존재예요. 보화와 같은 것이 복음입니다. 이렇게 비밀이기 때문에요. 지혜로 깨닫는 것이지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무에게나 이 비밀을 보여주시고 열어주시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성령으로 인침받고 성령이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셔서 그 말씀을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깊은 지혜의 말씀으로 주님을 알고 주님을 이해하면서 깨닫고 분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주님이 주신 계명의 말씀을 깨닫고 배워서 자신의 삶에 적용하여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누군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니라 자신 스스로 마음에서 우러나와 진리의 말씀을 배우겠다는 것이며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모두 배웠다고 교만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을 배워가면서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시편 기자처럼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조금만 알면 모든 것을 다 배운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주면 다 아는 것을 가르친다고 교만해져서 배우지 않으려고 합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에서 듣고 배운 말씀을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삶에 적용하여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은 극히 드뭅니다. 세상에서 살다 보면 바빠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십자가 복음의 말씀을 세상에서 적용하면서 훈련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몸과 영혼에 익숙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진 사람. 사람은요, 구원받은 자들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사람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존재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화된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자, 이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사 절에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예레에이카 이루우니 베이세마후키 리데보르카 이흘리티입니다. 자, 요드로 시작하죠. 시편 기자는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자신을 보고 기뻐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자신이 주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열심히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거룩한 신부의 삶을 살았더니 이 모든 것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도 주님의 말씀을 바라면서 바라보면서 살 때에 많은 사람들이 바라봐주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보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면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이방인들 앞에서 혹은 나를 핍박하는 악인들일지라도 그들 앞에서 나를 높여주시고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나의 행위를 자랑하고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해 주시는 것이죠. 자, 고린도후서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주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옳다고 인정함을 받는 사람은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칭찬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내가 존경을 받는 것도 하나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높일 때입니다. 내 삶에 주님이 함께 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라는 이라는 단어가 자, 야할입니다. 야할. 요드로 시작하고 있죠. 야할. 기다리다, 기대하다, 바라다 라는 뜻입니다. 시편 기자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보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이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자신에게 공급되기를 바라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들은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바래야 합니다. 예배 시간이 기다려져야 합니다. 주일이 기다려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실 말씀이 무엇일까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강단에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기대하면서 교회에 나오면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항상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리고 이제 칠십오 절입니다. 칠십오 절 말씀. 칠십오 절 말씀에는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야다티 아도나이 키 체데크 미셰파테이카 베무나 아니타니. 자, 시편 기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이 아는데 주님의 심판은 의롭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괴롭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성실하신 주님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고백은 결코 쉬운 고백이 아닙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인생을 살아가다가 힘들고 지칠 때가 있고 괴로운 일이 순간에 일어날 때가 있지만 이건 역시 하나님이 선하신 뜻이 있다는 것을 고백하시는 겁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는 무조건 잘 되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무조건 잘 돼야지, 자기에게 고난과 고통이 찾아오면 그 하나님은 잘못된 하나님이라고 치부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잘못된 신앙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님 믿으면 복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행복합니다. 라고 절대로 전하면, 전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여전히 이 땅에서 이방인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과 똑같이 고통도 있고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고 질병도 있고 가난도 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부요하고 영적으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고난을 극복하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감당해 나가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끌려서 천국까지 가는 것뿐입니다. 항상 잘 되고 항상 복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신앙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도 알 수 있고 공의의 하나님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잘 되기만 바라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 사랑, 사랑이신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나한테 주셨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잘 될 때나 못 될 때나 우리가 곤고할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고 우리가 잘 될 때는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곤고한 날과 평안한 평, 형통한 날을 겸하여 주셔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기쁜 뜻을 완전히 알지 못하도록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또 공의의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은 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숙한 신앙이고요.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안다. 자, 내가 하나님을 안다 해서 알거니와가 야다입니다. 야다. 알거니와 야다라는 동사인데요. 자, 이 야다는 가까이하다, 분별하다, 가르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다는요, 쌍방간에 아는 것을 야다라고 합니다. 쌍방간에 아는 것. 자, 이 야다라는 단어는요, 쌍방간에, 그러니까 나도 알고 너도 아는 거예요. 쌍방간에.
쌍방간에 아는 것. 우리나라 개념으로는 어, 나 그 사람 알아? 그럼 내가 그 사람 얼굴만 봐도 그 사람을 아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 개념에서 이 야다는, 이 알다라는 단어는요, 쌍방간에 아는 거예요. 나도 알고 너도 알아요. 그런데 그냥 아는 게 아니에요. 동침하다. 마치 신랑과 신부, 남편과 아내가 동침하여 같이 살면서 서로 아는 것처럼 그렇게 아는 것이 아는 겁니다. 그리고 경험하여 아는 겁니다. 그냥 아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저 사람하고 살아봤더니 저 사람을 경험했잖아요. 신랑과 신부가 살면, 부부가 같이 살면 부부가 서로 경험을 합니다. 그럼 그 경험에서 아는 것이 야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신랑, 성도인 내가 신부예요. 그러면은 예수님은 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야다예요. 야다. 그러니까 직접 경험하여 아는 것, 부부가 동침하여 아는 것 같이 서로를 아는 것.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에서 쌍방간이 서로 아는 것을 말하는 게 바로 이 야다입니다. 그 시편 기자는 주님의 의로운 심판을 깨닫고 알았다는 거예요. 그동안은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긍휼의 하나님으로만 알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경험하여서 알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자신의 삶에 무조건 좋은 일만 있고 일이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는데 구원의 확신이 들고 나서는, 그리고 이제 장성한 자가 되고 나서는 하나님의 올바른 뜻을 분별할 줄 아는 눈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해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주지 않으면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깨닫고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도 가르쳐 주시지만 생활에서도 말씀하시고 환경으로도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통해서도 나한테 말씀해 주세요. 단지 내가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전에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알지 못했는데 이제는 이것을 확실히 깨달았고 마음에 확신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다가 어려운 상황이 오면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힘들게 고통을 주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면서 시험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시편 기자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갑자기 자신에게 불어닥친 환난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이유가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르치기 위하여 고난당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환경을 통하여 괴롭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자신을 올바른 길로 걸어가게 하시는 주님의 징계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징계를 벌로만 생각하고 마음의 시험이 들어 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장성한 자의 신앙이 되지 않으면 시험에 걸리지만 장성한 어른의 신앙이 되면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는지 깨달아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알면 알수록 그 사람을 이해하게 돼요. 그렇죠? 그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었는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받아들이게 되고 인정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육 절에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예히나 하스데카 레나하메니 키에 키이 무라테카 레브테카입니다. 자, 시편 기자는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주님의 인자하심이 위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고, 위안, 위안이 되게 하시고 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 나함입니다. 나함. 나함이에요. 나함. 한탄하다. 한탄하다. 후회하다. 위로받다. 회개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요, 자신이 지금까지 똑바로 인생을 살지 못한 것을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한탄하고 후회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니 너무나 망나니처럼 엉망으로 살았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부터는 온전하게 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말씀을 기억하셔서 위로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위로는 언제 나에게 임하느냐? 내가 내 자신의 행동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한탄하며 후회하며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구할 때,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의 위로가 나한테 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무나 위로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교회에 나온다고 하지만 자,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면서 교회 안의 삶과 교회 밖의 삶이 완전히 다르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후회하고 회개하고 한탄하면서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렇게 주님의 십자가 복음으로 내가 돌아왔을 때 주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고통당하고 어려움이 있는 심령들을 주님은 위로해 주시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은요, 이사야서 오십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이 황폐해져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곳들에 기쁜 소식을 내게 하여 함께 노래를 부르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위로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겼을 때에 예수, 예, 예루살렘이 황폐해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기서 위로하셨고 라는 단어가 나함입니다. 나함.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죄악에 빠져 고통당하고 있는 백성들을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지치고 힘들 때에 주님의 위로가 최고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쫓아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그렇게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면, 죄의 길을 따라 살아가고 있다면 이제는 회개하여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넘쳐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은혜가 넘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